오늘도 알람이 없이 눈을 떴다. 딱히 중요한 일정은 없었지만 오늘은 엄마가 오기로 했다. 아빠랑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다. 한라산에 가서 먹으려다가 남은 것들이었다. 아침을 먹고 길을 나섰다. 우선 엄마를 데리러 가기 전에 차귀도가 바로 보이는 카페에 자리를 잡았다. 차귀놀이라는 카페였는데 드물게 아침에 문을 여는 카페였다. 카페 내부도 충분히 깔끔했다. 카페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너무 예뻤다. 차귀놀 에이드라는 메뉴를 시켰는데 석류와 오렌지가 들어간 음료라고 했다. 맛이 좋았다. 아빠는 곧장 엄마를 데리러 갔다. 엄마가 도착했다. 오자마자 식당으로 이동했다. 꽈뜨로 치즈 피자와 전복 리조또를 먹기로 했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맛있었다. 엄마는 판포포구라는 곳을 가고 싶다고 했다. 가는 길에 풍력발전기 단지의 풍경이 멋있었다. 판포포구에 도착했다. 날씨가 좋을 때는 물놀이를 하는 곳인 것 같았다. 초입새의 물은 더러워 보였지만 머지않아 오해였음을 인정했다. 물은 정말 깨끗했다. 엄마의 사진을 찍어줬다. 확실히 아빠보다는 찍는 사람에게 보람이 있다. 배낚시를 앞두고 차귀도 근처의 카페를 갔다. 빈 이천이십이라는 카페였다. 카페는 예뻤고 엄마도 예쁘다고 했다. 아빠는 엄마와 나를 내려두고 근처의 박물관을 가겠다고 했다. 엄마랑 나는 잠시 동안 수다를 떨었다. 배낚시 시간이 가까워졌다. 승선자 명단을 작성하고 아빠는 영역 표시를 하러 갔다. 엄마하고 나는 혹시 모를 배멀미를 방지하고자 약을 사 먹었다. 엄마는 멀미약을 좋아하는 것 같았다. 짬나는 시간 동안 오징어를 사 먹기로 했다.
얼만데?
갓 구운 오징어는 평소에 먹어보던 마른 오징어랑 맛이 완전히 달랐다. 배낚시를 앞두고 사전 안내를 들었다. 낚시배를 타기 전에 아빠는 한 번 더 화장실을 간다고 했다. 같은 배에 타러 가는 사람 중 오직 아빠만 자리에 없었다. 우리는 뒤늦게 배에 탑승해야 했다. 정말 오랜만에 타는 배였다. 바다를 가로지르며 달리는 배 위의 공기가 한층 더 상쾌했다. 엄마랑 아빠도 신이 나는 듯 했다. 주위 풍경이 너무너무너무 예뻤다. 낚시 포인트에 도착했다. 낚시하는 방법에 대한 사장님이 친절하고 꼼꼼한 안내를 들었다. 새우 미끼를 끼웠다. 낚싯줄이 바다에 잠기자마자 물고기가 걸리곤 했다. 괜히 체험 낚시라는 이름이 붙는 게 아닌 것 같았다. 각자 열 마리가량을 잡은 것 같다. 잡은 고기는 풀어줘도 되고 가져가서 먹어도 된다고 했다. 다시 항구에 도착했다. 그림 같은 풍경이 눈앞에 놓였다. 해가 지고 있었다. 안내를 받아 잡은 물고기를 요리해주는 식당으로 갔다. 요리를 해주는 비용은 일 인당 팔천 원이었다. 튀김, 회, 탕을 한꺼번에 조리해주는 비용이었다. 우리가 잡은 물고기가 나왔다.
직접 잡은 회의 맛은 정말 좋았다. 우리가 먹은 튀김의 대부분은 전갱이라고 했다. 탕도 나왔다. 엄마는 초장에 욕심이 많았다. 탕을 더 끓여서 사리를 넣어 먹기로 했다. 사정이 있어서 이른 마감을 한다고 하셨는데 어쩌다 보니 우리 가족이 제일 마지막까지 남았다. 아빠랑 나 대신에 엄마가 운전을 했다. 예약해둔 숙소로 향했다. 아담했지만 셋이서 자기에 부족하지 않았다. 주위가 정말 조용했다. 옆집에 호프집이 있길래 가보기로 했다. 아빠는 피곤하다고 해서 엄마랑 둘이 갔다. 젊은 사람들이 운영하는 매장인 듯 했다. 맥주를 시키고 전기 통닭구이를 시켰다. 간단하게 먹고 나와서 잠시 산책을 했다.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했다. 오늘은 구세주가 등장했다. 그랬다.